뭐가 부러졌냐면은, 아, 씨, 이 위에가 부러졌어요. 이 위에가 이 위에가 딱 부러져가지고 지금 부러진 쪽은 좀 전에 교체를 했습니다. 해서 이 위에가 부러졌어요. 이렇게 위에가 부러졌어. 그리고 안에 보시면 녹이 나 있습니다. 녹, 녹 났어요. 녹. 이게 또 뭐 부러지면 안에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새 건데 뭐 녹이 있겠습니까? 이래서 약해져서 부러진 게 아닌가, 뭐 너무 세게 조인 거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세게 조였다고 한들 새 거였으면 안 부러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십팔. 그때 구리스 친 다음에 장착을 해놔서 구리스가 안에 아직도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돼요. 겉에는 다 녹슬었는데 안에는 아직 구리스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쇼바를 빼려면 얘도 빼놔야 돼요. 에이, 아무튼 아차, 지난번에 그냥 한번 경험을 해봅시다 하면서 샀었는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엔 아닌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뽑기에 대한 이야기도 많고, 어 나는 뭐 일 년 썼는데 괜찮은데 뭐 한 달 만에 했네, 육 개월 만에 했네. 아무튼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얘네는 요 쇼바 볼트가 고정식이라 가지고 무조건 타격을 해서 빼줘야 돼요. 근데 또 무턱대고 그냥, 아, 새 거가 있으면은 무턱대고 그냥 타격해서 뺀 다음에 새 거 끼면 되는데 쇼바 볼트를 아, 안 사왔네. 아, 얘네도 엄청 안 빠져요. 보면 쇠볼에 전문 되겠습니다 이제. 자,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여기가 부러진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부러졌어요. 이 쇼바 마운트를 봤는데 얼마 안 써도 이게 그냥 통 고무고 가운데 베어링이 있는 형식인데, 현대기아 차 같은 경우에는 이 마운트가 있고 스트럿 베어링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그냥 여기에 이렇게만 고정이 되는 거니까 이게 참 그래요. 이게 망가지면은 이게 밀고 있어도 얘가 헛돕니다. 그럼 얘는 가만히 있고 얘는 도는 거지. 아무튼 그런데 하부 패드 교체 품목입니다. 그죠? 베어링 하나. 이거 봐요. 이게 구조상 여기 주름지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몇 달 안 썼는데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게 크랙이 금이 가요. 금. 주름 말고 금이 가요. 금이 간 다음에 얘가 떨어집니다. 이게 이게 톡 떨어져요. 그러겠죠. 여기에 꾹 눌려가지고 이러고 있으니까. 아무튼 얘네는 구조가 이래요. 소모품인데 현대기아랑 조금 달라요. 걔네는 그래도 완전 이런, 이런 식으로 파손이 되진 않는데 얘네는 아예 파손이 되는 소모품이에요. 그리고 얘 범퍼 러버라 그러는데 쟤도 교체를 해주는 게 좋고, 더스트 커버랑 저 안에 쇳덩어리 있죠? 요거예요, 요거. 얘도 뭐 이 속에 지름이 조금씩 넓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씨, 안 들어가. 안돼, 이러면 안돼, 안돼. 다행히 좀 쉽게 되네요 오늘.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지만 아닌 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특수 공구가 있어요. 얘는 그냥 이십사 밀리미터. 이거를 그냥 돌리면 쇼바랑 같이 돌아요. 쇼바랑 같이 도는데 그거를 잡으려고 가운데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잠궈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잠그면 끝이에요. 핸들 돌릴 때 소리 나는 거 보셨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그냥 뻥 뚫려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타르, 타르 느낌? 이렇게 되게 거칠어요, 여기 면이. 그래서 뭐가 막 녹아내리죠. 고무 석유 제품이네요. 진짜 쉐보레 노후될수록 그 쇼바 마운트 핸들 돌릴 때 소리 나요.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뭐 많은, 말이 많은데 이거네, 이거. 이게 매끌매끌해졌어요. 이렇게 세척을 해놔야 그나마 오래가지. 그러고 나서 그리스를 발라놓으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는 같아요. 그리스는 선택, 세척은 필수입니다. 쇼바를 교체했는데 소리가 나요. 어떡하죠? 세척을 하십시오. 저희 상부 마운트 세척을 하세요. 작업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세척하는데도 기술료가 비싸요. 이거 뭐 쇼바 교체하는 거랑 같은 일이라 어퍼 플레이트 여기에 끼울 때 그냥 쏙 들어가는데 얘는 조금 요렇게 껴요. 껴서 싹 안 들어가. 이렇게 좀 돌려줘야 들어간다. 이게 좀 달라요. 자, 아무튼 저 위에가 고정이 돼야 밑에서 작업하기가 조금 쉽습니다. 현대는 볼트 세 개. 그러니까 제가 통째로 돌아가고 심지어 바닥에 바퀴가 닿으면 제가 올라와요. 그러니까 현대기아가 부품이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얘네가 훨씬 비싸요. 신기한 일이죠. 자, 지난번 처음 할 때는 얘 캘리퍼 빼고 했는데 이제는 빼지 않고 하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조금 힘들긴 한데 아까 뺐으니까 들어가겠죠? 일단 쉐리니에서 쉐중딩 대우를 타셨구나. 오, 소리 안 나죠? 소리 나죠? 소리 안 나면 됐죠. 그리고 브라켓에 브레이크 호스, 스피드 센서 꽂아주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쉽게 됐어요. 한쪽을 어렵게 끼워 놓으니까 한쪽은 그냥 되네요. 아, 다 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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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습니다. 끝.